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첫 번째 단어로 spend, spend, spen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시간이나 돈을 쓰다 또는 소비하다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ow much 하면 얼마나 또는 얼마를, do you 너는 spend 쓰니 소비하니 a week 일주일에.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How much do you spend a week? 넌 일주일에 돈을 얼마나 쓰니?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tupid, stupid, stupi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어리석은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You're, 너는 so, 정말 stupid, 어리석다. To trust, 믿다니, him, 그를. 즉 전체적 의미는 You're so stupid to trust him. 그를 믿다니 넌 참 어리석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hape, shape, shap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사물의 모양 또는 형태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table, 그 식탁은 또는 그 탁자는 is round, 둥글다, in shape, 모양에 있어서 또는 형태에 있어서. 즉 전체적 의미는 The table is round in shape. 그 탁자는 둥근 모양이다, 둥근 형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urprise, surprise, surpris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끝부분에 있는 알파벳 I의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surprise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놀라게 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is lie, 그의 거짓말이 surprised, 놀라게 했다. Me, 나를. 즉 전체적 의미는 His lie surprised me. 그의 거짓말이 나를 놀라게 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olve, solve, solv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문제 등을 풀다, 어떠한 문제를 해결하다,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know, 나는 알고 있다. How to 동사 원형하면 뭐뭐 하는 방법을, 그래서 how to solve, 해결하는 방법을, the problem, 그 문제를, 즉 전체적 의미는 I know how to solve the problem. 나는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hout, shout, shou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소리치다 또는 소리 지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You, 너는 must not 동사 원형하면 뭐뭐 하면 안 된다 라는 금지의 의미가 되겠고요. Must not shout, 소리 지르면 안 된다. At, 그래서 shout at 하면 누구에게 소리 지르다, 누구에게 소리치다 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Your kid, 당신의 아이들에게, 즉 전체적 의미는 You must not shout at your kids. 애들한테 소리 지르면 안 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lide, slide, slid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미끄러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Be careful 하면 조심해라. Not to 동사 원형하면 뭐뭐 하지 않도록. 그래서 not to slide, 미끄러지지 않도록, on the ice, 얼음 위에서. 즉 전체적 의미는 be careful not to slide on the ice. 빙판에 미끄러지지 않도록 조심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ure, sure, Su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확신하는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m sure, 나는 확신한다. He, 그가 will come soon, 곧 올 것이라고. 즉 전체적 의미는 I'm sure he will come soon. 나는 그가 곧 올 것이라고 확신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traight, straight, straigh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끝부분에 있는 지에이치는 이번 단어에서 묵음이라 발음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straight, 강세는 알파벳 A 중간 부분에 있는 A의 강세가 있어서 straigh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부사고요. 뜻은 곧장, 똑바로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Go, 가라, straight, 곧장, 똑바로, and 그리고 turn, 이때 turn 하면 방향을 틀다, 방향을 바꾸다 이러한 뜻이 되겠고요. Left 하면 왼쪽으로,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go straight and turn left, 직진하다가 좌회전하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eparate, separate, separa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앞부분에 있는 알파벳 E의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separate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분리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Please separate, 분리해 주세요. The empty, 이때 empty 하면 빈, 텅 빈, 그리고 bottles 하면 병들을, 즉 전체적 의미는 Please separate the empty bottles, 빈 병들을 분리해 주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cene, scene, scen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경치 또는 풍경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enjoyed, 즐겼다. The night scene, 이때 night 하면 밤, 그래서 the night scene 하면 야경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At the top 하면 정상에서 또는 꼭대기에서, 전체적 의미는 I enjoyed the night scene at the top. 나는 정상에서 야경을 즐겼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urround, surround, surroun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중간 부분에 있는 알파벳 O의 강세가 있고요. 그래서 surroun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에워싸다 또는 둘러싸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mountains, 산들이, 이때 mountain 하면 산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산들이 surround, 둘러싸고 있다, 에워싸고 있다. The lake, 호수를, 이때 끝부분에 있는 lake 하면 호수라는 명사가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The mountains surround the lake. 산들이 호수를 둘러싸고 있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um, sum, sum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합 또는 합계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sum, 합은 또는 합계는 of three and seven, 삼과 칠의 합은 is ten, 십이다. 즉 전체적 의미는 The sum of three and seven is ten. 삼과 칠의 합은 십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ociety, society, societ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중간 부분에 있는 알파벳 I의 강세가 있고요. 그리고 끝부분에 있는 T는 이번 단어에서 부드럽게 t보다는 르, 그래서 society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습니다. 품사는 명사고요. 뜻은 사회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e are, 우리는 members 하면 구성원들이다, 일원들이다, of society, 사회의, 즉 전체적 의미는 We are members of society. 우리는 사회의 구성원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weep, sweep, sweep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쓸다 또는 청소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swept, 이때 swept 하면 sweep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그래서 나는 쓸었다. The leaves 하면 낙엽들을 in my yard, 나의 마당 안에 있는, 이때 끝부분에 있는 yard 하면 마당이라는 명사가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I swept the leaves in my yard. 나는 마당에 있는 낙엽들을 쓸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ymbol, symbol, symbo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고요. 뜻은 상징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heart, heart는 is a symbol, 상징이다. Of love, 사랑의, 즉 전체적 의미는 The heart is a symbol of love. 하트는 사랑의 상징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ocial, social, socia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사교의 또는 친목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ocial activities, 이때 activities 하면 활동들, 그래서 social activities 하면 사교 활동들, 친목 활동들. 사교 활동들은 are good for 하면 뭐뭐에 좋다, 그리고 health 하면 건강에 좋다. 즉 전체적 의미는 social activities are good for health. 사교 활동들은 건강에 좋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ilence, silence, silenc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침묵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Keep silence 하면 침묵을 지키다, 침묵을 유지하다. 그래서 침묵을 유지해 주세요. In the library, 도서관에서 please. 즉 전체적 의미는 keep silence in the library, please. 도서관에서는 침묵을 유지해 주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oar, soar, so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아픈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My feet, 이때 feet 하면 foot, 발이라는 명사의 복수명사가 되겠고요. 그래서 나의 발들이 are sore, 아프다, from hiking 할 때 sore from 하면 뭐뭐로부터 아프다, 뭐뭐 때문에 아프다 이러한 표현이 되겠고요. 그래서 sore 뒤에 from이라는 전치사를 쓰면 그 아픈 원인 또는 이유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from hiking, 등산 때문에. 전체적 의미는 My feet are sore from hiking. 등산을 했더니 발이 아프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uddenly, suddenly, suddenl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맨 앞에 있는 앞부분에 있는 알파벳 U의 강세가 있고요. 품사는 부사, 뜻은 갑자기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uddenly, 갑자기, it started to 하면 뭐뭐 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rain 하면 비가 오다. 그래서 it started to rain, 비가 오기 시작했다. 이러한 표현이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suddenly it started to rain. 갑자기 비가 오기 시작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n, then, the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부사, 뜻은 과거나 또는 미래의 특정한 그때 또는 그 당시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was sleeping 하면 자고 있었다. 이때 비동사 was는 과거형이 되겠고요. 그래서 비동사의 과거형 다음에 동사 원형 꼬리에 ing를 붙여서 과거 진행형 시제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특정한 시점에서 뭐뭐 하고 있었다. 즉 was sleeping, 잠을 자고 있었다. Then 그때, 즉 전체적 의미는 I was sleeping then, 나는 그때 자고 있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tiny, tiny, Tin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아주 작은, small보다 좀 더 작은 개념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re is 뭐뭇이 있다, a tiny 아주 작은, crack 하면 금, 깨진 틈 이러한 뜻이 되겠고요. On the cup, 컵 위에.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There's a tiny crack on the cup. 컵에 작은 금이 갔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thick, thick, thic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th는 번데기 발음으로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th, 품사는 형용사, 뜻은 두께가 두꺼운 또는 두툼한 이러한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had, 먹었다. 이때 had는 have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A thick, 두툼한 hamburger, 햄버거를 먹었다. For lunch, 점심 식사로. 전체적 의미는 I had a thick hamburger for lunch. 나는 점심에 두툼한 햄버거를 먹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thin, thin, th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에도 역시 th는 번데기 발음 th, 그리고 품사는 형용사, 뜻은 두께가 얇은, 좀 전에 배운 단어의 반대어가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at is, 그것은 a thin, 두께가 얇은 slice 하면 조각 of cheese, 치즈의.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That is a thin slice of cheese. 그것은 얇게 썬 치즈 조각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tight, tight, tigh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지에이치는 이번 단어에서 묵음이라 발음이 되지 않습니다. 품사는 형용사, 뜻은 옷 등이 꼭 끼는 이러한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is sweater, 이 스웨터는 is too, 너무 tight, 꼭 낀다. For me, 나에게, 나를 위해. 즉, 전체적 의미는 This sweater is too tight for me. 이 스웨터는 나에게 너무 꼭 낀다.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trip, trip, trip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여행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t's, 그것은 my, 나의 first, 첫 번째 trip, 여행이다. Abroad 하면 해외로 또는 해외에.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t's my first trip abroad. 나는 해외여행이 처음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toward, toward, towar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전치사, 뜻은 쪽으로 또는 향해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런데 여기에서 전치사 to와 다른 점은 전치사 to는 비교적 목적지나 방향이 분명할 때 to를 쓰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일 때는 toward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을 보시겠습니다. He, 그가 walked, 걸어왔다. Toward, 뭐뭐 쪽으로, my car, 나의 차 쪽으로, 내 차를 향해서. 전체적 의미는 He walked toward my car. 그가 내 차 쪽으로 걸어왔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theater, theater, theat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도 역시 th는 번데기 발음이고요. 그리고 끝부분에 있는 t는 이번 단어에서 부드럽게 t보다는 r, 그래서 theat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고요. 뜻은 극장 또는 연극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Let's meet, 우리 만나자. In front of 하면 뭐뭐의 앞에서 라는 뜻이 되겠고요. The, the theater, 그래서 극장 앞에서, in front of the theater, 극장 앞에서 라는 표현이고요. 전체적 의미는 Let's meet in front of the theater. 우리 극장 앞에서 만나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tension, tension, tensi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감정적이나 심리적인 긴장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reduced, 이때 reduce 하면 줄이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나는 줄였다. My tension, 나의 긴장감을 by a laugh. 이때 끝부분에 있는 laugh 하면 웃음. 그래서 by a laugh 하면 웃음으로, 전체적 의미는 I reduced my tension by a laugh. 나는 웃음으로 긴장을 줄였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tune, tune, tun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악기의 음을 조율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m tuning, 나는 조율 중이다. My guitar, 나의 기타를. 전체적 의미는 I'm tuning my guitar, 나는 내 기타의 음을 조율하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